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합식을 할 건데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인지 혹시 아시나요? <laughs> 제가 너무너무 속상해 했던, 그 주인공 <laughs> 원종자라고사철화, 대품을 제가 목대랑 뿌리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뿔뿔이 다 흩어졌던 그 아이입니다. 지금 걔가 이제 그 뿌리하고 목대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혹시 자구에도 문제가 생길까봐 제가 이제 전부 다 잘라내고 그 다음에 바로 분에 앉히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제 그 자구가 또 이렇게 잘못될 수 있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지켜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서 한 아이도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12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고스란히 그대로 남았고요. 요 아이가 이제 그 유전자가 철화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조금 성장을 하면 이 아이가 다시 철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세월이 좀 많이 지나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예쁘게 여기다가 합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요 화분은 그 초보 때 요거를 구매를 제주도에서 해서 좀 여러 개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 화분이 굉장히, 영상을 찍는데 <laughs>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요 화분은 제가 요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서 좁아지는 그런 형태의 화분이에요. 요렇게 다리도 있고. 근데 이 화분에서 제가 아이들을 키워봤는데 굉장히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에서 키웠던 애들 중에 문제가 있었던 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잠깐만. 이게 여러분들 이 깔망을 제가 <laughs> 네, 조금 마사가 새는 것 같아 가지고 깔망에 이상이 있나 했더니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 아이들을 키워봤는데 이 화분에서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원종자라고사철화였던 아이들도 여기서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laughs> 요 화분에 <laughs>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냥 뿌리도 지금 이렇게 조금씩 뿌리가 비쳤다가 좀 사그라들었어요, 뿌리가. 그래서 제주도는 바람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바람에 오히려 말라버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꼽아주고 물을 안 주고 뿌리가 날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복토까지 다 하고, 복토까지 하고 나서 요 아이들을 12개라서 그냥 <laughs> 자리가 어떻게 잘 잡을 수 있을까요? 얘는 나름대로 손톱이 있잖아요. 손톱이 있어가지고 손톱 상할까봐 또 조심스럽네요. 요거는 이두 분리가 안 됐어요. <laughs> 다행히도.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차례대로 쭉 꼽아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12개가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12개가 다 안 들어가면 분을 바꿔줘야 되나? 이거보다 조금 더 큰 거에 앉혀야 되나 봐요. 4개, 5개, 6개, 7개, 12개가 <laughs> 안 들어가네요. 와, 화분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네, 화분을 조금 넓은 걸로 바꿨습니다. 네, 넓은 걸로 바꾸고 요 쌍도 있는 아이만 복토를 하기 전에 꼽고, 복토를 하고 나서 꼽으면 얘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 가지고, 네, 요렇게 해서 복토도 조금 더 좋은 걸로. <laughs> 요거는 화산송이 돌입니다. 화산송이 돌. 이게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갖고 있는 양이. 화산송이 흙에서 채를 쳐서 요거를 추출해 내기 때문에 그렇게 양이 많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제가 복토로 이거를 쓰면 마사보다는 조금 예쁘긴 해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단점은 좀 가볍습니다. 그래가지고 물을 에어건으로 털어주기는 조금 적합하지 않은, 그래서 약간 조심해야 되는 그런 가벼운 송이 돌입니다. 요거는 12개가 충분히 들어가겠죠? 네, 이렇게. 이것도 안 들어가면 큰일인데. <laughs> 조금 <laughs> 이것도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laughs> 12개가 지금 5개. 들어가긴 할 건가? <laughs> 얘는 그래도 화분은 저렴한 화분에서 살지는 않겠다는 것 같아요. 요 화분도 가격대가 좀 <laughs> 저렴한, 착하지 않은, 그렇다고 뭐 엄청 비싼 건 아닌데, 예. 그래도 아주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이게 옆에 제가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 오, 지금 4개 남았는데 부족하네. <laughs> 어떻게 하지? <laughs> 그래도 다른 화분을, 더 큰 화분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다 그냥 꾸역꾸역 넣어봐야 되겠습니다. 얘를 좀 뒤로 빼고, 네, 아이고, 뒤로. 미리 얹어 보고 심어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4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다행히도 얘네들은 지금 좀 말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얹어 놓는 상황입니다. 뿌리를 여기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laughs> 12개를 꾸역꾸역 다 넣었습니다. 뿌리가 나와야 될 텐데 이게 한동안 오래 걸리겠죠. 뿌리를 받으려면 또 날이 요즘 더워지고 있어서 얘는 그냥 계속 서늘한 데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내 원종자라고사철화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합식해 줬습니다. 뿌리가 빨리 나오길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